우리의 삶은 마치 해가 뜨고 지는 하루와 같습니다. 때로는 뜨거운 태양 아래 열정적으로 달리고 때로는 구름 사이로 숨는 태양처럼 시련을 겪기도 합니다. 그렇게 길고 긴 하루를 성실하게 살아온 당신, 이제 해가 저물어가는 아름다운 순간을 맞이할 차례입니다. 가장 길었던 하루의 끝에 찾아오는 노을이 가장 아름답듯이 당신의 오랜 삶은 이제껏 경험하지 못한 가장 찬란한 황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나온 세월의 흔적들은 당신의 얼굴에 깊은 지혜의 주름을 새겼고 수많은 경험들은 당신의 마음을 더욱 단단하고 넓게 만들었습니다. 젊은 날의 푸른 꿈은 이제 원숙한 빛깔로 무르익어 주변을 환하게 밝히는 따스한 등불이 되었습니다. 당신이 걸어온 길은 결코 평탄하지만은 않았겠지만 그 모든 순간들이 모여 지금의 당신이라는 아름다운 존재를 완성했습니다. 이제 그 모든 시간들이 모여 가장 아름다운 그림을 그려낼 때입니다. 노을은 하루의 끝을 알리지만 동시에 내일을 기대하게 하는 희망의 색깔을 품고 있습니다. 당신의 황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나온 날들을 돌아보며 감사하고 앞으로 다가올 날들을 기대하며 설렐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시간입니다. 하지 못했던 취미를 시작하고 미뤄두었던 여행을 떠나고 사랑하는 이들과 더 깊은 시간을 보내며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의 조각들을 하나하나 맞춰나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어둠이 내리기 전 하늘을 온통 황금빛으로 물들이는 노을처럼 당신의 삶도 지금 가장 아름다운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오랜 삶이 선사하는 이 찬란한 황혼을 온전히 만끽하세요. 당신의 지혜와 경험은 주변 사람들에게 등불이 되고 당신의 미소는 세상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모든 날들이 당신의 가장 아름다운 노을처럼 빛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당신의 황혼은 결코 끝이 아니라 가장 찬란한 시작입니다. 당신의 삶이 황금빛으로 물들기를 바랍니다.